십일월 사일 산행 시작합니다. 저기, 저게 뭡니까? 그거 가봐야지 되겠습니다. 느타리가 지금 나오네요. 와, 그냥 우와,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여기, 여기도 붙어 있고. 우와, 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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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타리다 느타리다 느타리다. 잘 보면 오늘 느타리 한가방 하겠는데요. 느타리 버섯은 활엽수의 고목에 군생하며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늦가을에 많이 발생합니다. 오늘이 시월 사일이니까 모든 버섯이 끝나고 나서 시작하죠. 갓은 나비 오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지금 말라서 나무에서 자연 건조된 상태입니다. 그 느타리 버섯에는 신경강장제, 콜레스테롤 저하제, 항산화, 항염, 항종양, 항에이치아이브이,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습니다. 느타리는 신경강장제와 콜레스테롤 저하제로 사용하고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용증으로 요퇴 동통이라든지 근육경련, 수족마비에 주로 이용되어 왔죠. 어, 약용 식용은 국거리라든지 전골감 등으로 주로 삶아서 나물로 먹는 식용버섯으로 옛부터 활용되어 왔죠. 이 성분 한번 알아볼까요? 화학성분은 유리아미노산 삼십 종, 미량의 금속원소 십삼 종, 게르마늄 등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비 식스와 비 세븐이 이 말린 느타리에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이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맞먹을 정도로 질이 높은 버섯이죠. 특히 느타리에 함유된 구리와 아연은 다른 재배버섯보다 훨씬 함량이 높답니다. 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느타리의 항종양 성분인 베타디글루칸이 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항암 효과 한번 알아볼까요? 이 쭈스만이라는 박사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견한 바에 따르면 느타리는 대장암 치료에 효과가 있었답니다. 그 밖에 직장암이라든지 백혈병에도 효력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느타리 버섯은 비타민 D의 모체인 에르고스테롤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 치료에 효과가 있다네요. 또 임상실험에서 암 환자에 투-, 투여한 결과 유방암에 효과가 좋았으며 폐암, 간암에도 효과가 좋았습니다.
채취 한번 해볼까요? 아, 바짝 말랐어요. 아주. 아유, 야, 와, 이거 정말 대박이네요. 이렇게 자연 건조된 상태에서는 쉽지 않은데 느타리 대박입니다. 오늘 오늘 또 오늘 또 아주 자연은 무엇을 달라고 하지도 않는데 그냥 빈손으로 보내지 않아요. 뭔가 안겨가지고 가서 조금이라도 나눠줍니다. 참 자연은 예쁘죠? 마음이. 자연의 마음. 느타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푹푹 낙엽이 발목을 잡네요. 산목이는 썩어가고 있어요. 썩어가. 아이고, 와, 손맛 좋고. 아, 와, 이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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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머리통만 해요. 으쌰, 으쌰, 아이고, 대박이 났습니다. 느타리 대박. 와, 벌써 한 봉다리. 이거 어찌하나, 어찌하나. 바람 불어서 낙엽 떨어지는 가을은 아름답기 이전에 조금 쓸쓸한 것 같아요. 아, 바람이 차요. 언제 곧 겨울이 올라나. 진달래가 폈어요. <laughs> 니들 왜 그러니? <laughs> 아, 아, 어째, 아, 잘 모르는 것들, 아이고. 아, 예쁘긴 한다.
진달래 피고 새가 울면은, 와, 저 소나무 멋있네. 우와, 저거는 저거는 뭘까? 우와, 저거 아무래도, 와, 저거 보이시나요? 저거 따기도 어렵겠는데. 있다나? 와, 대박이다, 대박, 저거. 와, <laughs> 허, 허, 손바닥만한 느타리들이 그냥 주렁주렁. 근데 저거를, 와, 클쿠하고 느타리하고, 와, 대박이다, 대박. 아, <laughs> 이야, <laughs> 저거를 어떻게 따나. 그런데 저 위에도, 와, 저쪽 면에도, 우와. 아, 그 클크버섯은 이렇게 말라가는데, 아, 대박. 딸 수 있는 방법을 저 자체로 한 가방이야. 일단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놔둡니다. 클크도 이렇게 있고, 저 위에 노루궁둥이도 두 개 붙어 있고. 아, 놔두고는 가는 마음 안타깝네요. 그래도 어째 위험한 건 하지 말아야지.